자, 오이. 오이. 아프렌데레모스 그라마티카. 그라마카 한국말로 뭐예요? 아. 그라마카 아, 한국말로 뭐예요? 뭐는 아, 기 한국말로 뭐예요? 아, <목소리> <목소리> <한국말을> 뭐예요. <목소리> <목소리> 자자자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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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소니도 소니도 뿌리메로데 라바 라바라 그라마티카아아아아아아아 Aquí, oh. gramática ¿Ya te acordás? ¡Ay, oh, Dios mío! Ay, ¿No me acuerdas de mí? No, no, no. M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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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rto, MUMBA. MUMBA. <risos> <risos> ok, MUMBA. Agora. Okay. Agora. Agora. Sim, sí, memoriza. Sim. <laughs> 그라마티가 문법이에요 문법 문법이에요 네 문법이에요 자 오케이 okay. 자 모자가 어디에 있어요 모자가 어디에 있어요 돈 데스타에 솜브레로 거실에 있어 에스타 엔 라살라 모자가 어디에 있어요 거실에 있어 알겠어요? 네자 오토라 데스 오토라 데스 Este proceso, ¿cuándo, ¿cuándo se usa? ¿Cuándo se usa? Ah. ¿Cuándo? ¿Quieres saber el lugar de algo? Sí, sí, ok. Lugares o, o, persona? o personas. ¿Dónde está? Okay, Lugares sí. o personas. Sí, muy bien. Ya. Ya, eh. 아 아게 요 요보야 요보야 에스크리비 아요요 에스크리비스테 라 그라마티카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뭐이 파셀 자. 불라불라가 불라발라가 불라불라 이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에스테 에세 에세 퀄. 퀄 에세? S. S. Cosas o persona, sì. S. Ne, cosa qual? O persona. qual? Qual? Sustantivo, sustantivo, ok? Sustantivo. Alguien sa? No. Sustantivo, sustantiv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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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e, ne>, ya. Yeah. <laughs> 수스탄티보 알겠어요. 네, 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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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네. <Si>. 겠어요 s i 에 <laughs> tiene q 라 e tiene que, la palabra, t i e 스탄티보 e s a r a p a l a r a p r s o o 알겠어요? 래 휴대폰 수 u s t 물수 u s t 우리 엄마 수 u s t 알겠어요? 네. No, no no puede usar verbo o a d j e t no puede solo 알겠어요? 네. 가이, 가이. ¿Cuándo se usa K? ¿Cuándo se usa I? ¿Por qué es diferente? Ah, K es cuando lo utilizas con las personas. Hoy día, K o. Yo... ¿No? Ah. La partícula, la partícula K, I. ¿Cuándo? ¿Cuándo se usa K, I? 라파르티쿨라 수헤티바 시 수헤티바 가이 이구아 어 디오스미요 받침 있어요 없어요 아, 네. 받침 있어요 받침 있어요 가이 받침 가 e? 받침 없어요 가, 가 없어요 이 e? 있어요 시 si. 도레소 마리가 마리가 시 아, 네. si. 받침 없어요. 네. 마리가. 알겠어요? 네. 받침 있어요. 네, 선생님 님. 받침 있어요. 선생님 이 네. 이. 알겠어요? 네. 네, 알세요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어디? 부르노 브에 인터로가티브어. 부정어가티브 인터로가티브어. por eso lugares p o s i c i ó posición. 네. 알겠어요? 네, 그래요. s muy bien. 자, 여기 보세요. 그래서 모자, 모자가. 모자가. 받침 없어요. 모자가. 스디 s e s t 모자가 어디에 있어요? 거실에 있어요. 거실에 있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여기, 이스테 에스테 'particular' 파티큘라, 왜? 에, 파티큘라. 에 sí, 'position'. p o s t i 시, 시, 거실, 거실, 거실에 있어, 거실에 있어. 왕에 알겠어요? 확실에 있어, 거실에 있어. 네. 어, 아기, 부엌, 방, 거실, 체육관, 과학실. Todas, todas palabras. Todas palabras. Desde lugar, lugar, posición. Sí. sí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어, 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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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어디에 계셔? 방에 계셔. 아빠가 어디에 있어? 방에 네. 있어. 어, oh, 배로 계셔. 계셔. 어, 에스테 발라브라. 꽤 에스 발라브라. 몰라요. 자, 몰라요. 말이 네. 몰라요. 안테스, 안테스 두 아프렌디스테. Onde é, Diego? Ah, ja, ja, ja. Persona, Persona, hablar, hablar a per uh, no, no, no. Tú, tú hablar a. hablar sobre persona mayor, mayor. Honorífico directo, directo. antes, antes tú aprendiste. honoripico Banana. Honorífico, pero son 밥을 먹다. no 먹어요. no 먹어요. pessoa d i r e t 피고 direto, d 먹어요시시 시. 어세 시, 시. 어 자자. 시오어 시. 알겠어요. 시오어 시. 마침 있어요. 으. 시다 응. 먹으시다 먹으시다 시다. 그래서 시 먹으시 어요 어요 그래서 시어요시어요 세요 먹으세요 오케이 먹으세요, 먹으세요. 밥을 먹으세요 먹으세요, 먹으세요. 시자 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먹으세요. 가다 가다 마침 없어요. 마침 없어요. 보에서가 시다. 시. 알겠어요? Por favor, por el 알겠어요? <목소리> 가시 가일 가시다, 가시다. <laughs> 선생님이 가시다 시시 보레서어요 가시어요. 가시어요. 가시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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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말 콜도 가세요 알겠어요 가시 아, 요요요요 가시요요요 가... 요요 가시어요 가세요, <laughs> 가세요. 알겠어요 가시요네 가세요 가세요

I g u 어요 계시다. g a 서 계시어요, 계셔요, 계셔요. 오케이, 계시어요, o 셔요 계셔요. 계시어요, 계시어요. 계 k 요 자, 계셔요. 존댓말, 계셔, 계셔, shio, Gay 서 아빠가 어디에 계셔? 방에 계셔. 알겠어요? 네. 마빠가 어디에 계셔요 계시다 계시다 에스라 빨라 브라오다르비코디렉다디렉시 계시다 알겠어요 네. 계시다 그래서 계셔요계라블라계셔요 계시다 계셔계계계 네. 자, 마리 엄마가 어디에 계셔?